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월 오일 새벽 만나에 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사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여러분에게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어린 시절에 어, 무슨 경기를 하거나 어떤 어, 일들을 할 때, 특별히 이래 경기를 할 때, 어, 정말 잘하는 친구와 같은 편이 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싸움이나 경기에서 그 싸움과 경기의 승, 승부를 결정짓는 것은 바로 그 잘하는, 어, 친구, 유능한 친구가, 어, 누구의 편이 되어 주느냐에 에, 그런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최근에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도, 어, 우리에게 익히 잘 알려져 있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는, 어, 참 많은, 음, 그 스토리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어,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이피엘이라는, 어, 영국 리그는 세계 최고의 리그인데 지금 손흥민 선수가 이 영국 리그에서 득점 이 위를 달리고 있고요. 사실은 그가 소속된 토트넘이라는 이 팀은 사실은 중위권의 팀인데 거의 손흥민 선수의 활약으로 말미암아, 어, 사 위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어, 어쨌든 이 아시아의 선수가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득점 이 위를 유지하고 있고, 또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팀이 거의 손흥민 선수의 활약으로 말미암아 상위권 팀으로 도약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사실은 많은 어, 영국 언론들과 많은 어, 사람들이 어, 생각하고 어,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어, 서로 자기 팀으로 이 선수를 데려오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에 있는 팀뿐만 아니라 독일과 다른 유럽 무대에 있는 팀의 감독들이 손흥민 선수를 그렇게 탐을 낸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 같은 선수가 있으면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다는 어떤 확, 어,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서로 어, 손흥민 선수를 자기 편으로, 자신의 팀으로 데려오려고 애를 쓰고 있고, 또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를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어, 우리 한 이틀 전에 드디어 카타르 월드컵의 조추첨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조추첨을 한 이후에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오는데, 어, 사실은 우리나라는 아시아 국가로서 축구의 변방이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같은 조에 소속된 어, 그 포르투갈이나 우루과이는 축구 강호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강호들도 어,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함부로 보지 못하고 쉽게 생각하지 못하고 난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손흥민 선수라는 이 존재, 이 손흥민 선수가 대한민국의 편에 있기 때문에 함부로 생각할 수 없는 것이죠. 세계 top class, 타, 어, 월드 클래스에서 어, 반열에 올라있는 이 선수가 한국팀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른 나라의 팀들에게 경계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 한 사람이 한국에 소속돼 있다는 것, 한국팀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든든함을 주는지 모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대한민국 팀의 주장이라는 것이 참 든든하고 어, 자랑스럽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특별히 어, 그런 부분을 좀 겹쳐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인생은 축구 경기와는 또 다릅니다. 사실은 축구 경기는 매번 다시 할 수 있지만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어떻게 보면 날마다 날마다 영적 싸움을 해나가는 영적 싸움의 에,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위기와 어, 수, 어, 그런 고난의 고통의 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그 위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느냐? 이것은 앞으로의 우리 인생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은 자신과 자신이 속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공동체의 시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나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만난 위기를 굉장히 심각한 위기에 봉착해 있다. 어, 또 경험했다. 어, 해, 했을 수 있다. 그러니까 과거일 수도 있고 현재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 위기가 굉장히 심각한 위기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 표현들을 오늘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두 가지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비유인데요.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보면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어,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뭐냐면 어, 넘치는 물, 범람하는 물, 그 물이 우리를 삼켰을 것이다. 이런 표현들을 볼 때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어떤 홍수나 뭐 쓰나미와 같은 이런 어, 장면들이 떠오르죠. 사실은 이것은 어떻게 피해 볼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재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홍수라는 재앙이. 그렇죠. 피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비유를 얘기하는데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그러니까 올무, 사냥꾼의 올무에 갇힌 새는 어떤 것이죠? 누가 그 올무를 풀어주지 않으면 자기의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어, 결정적인 위기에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홍수이든지 이 올무에 가, 올무에 걸린 새든지 이 두 가지 비유를 하는 어, 공통점, 이 두 비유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스스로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자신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아주 심각한 위기의 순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비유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에게도 이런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있으셨습니까? 혹시 지금 내가 생각할 때 내 힘으로 내 스스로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위기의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어, 있는 우리 성도님들 어, 계시지 않습니까? 어, 그런 위기의 순간, 내 힘으로 내 스스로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들, 그런 위기의 순간을 어, 경험할 때 제일 느끼는 게 뭐냐면, 아, 내 편이 없구나. 참 외롭고 쓸쓸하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평상시에는 많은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고통스럽고 힘든 어려운 그 순간에 아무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외롭고 고독한 순간이 우리에게도 올 수 있고 왔을 수도 있고 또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 순간을 경험할 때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내 주위에 아무도 없는 것은 아닌가, 내 편이 아무도 없는 것은 아닌가, 그런 어, 마음의 외로움과 영혼의 외로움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통제할 수 없이 급작스럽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위기의 순간, 그 순간에는 처음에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그야말로 어, 흔한 말로 멘붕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보면, 어, 정말 정신을 똑똑히 차리고 보면 그 순간, 그 절박한 위기의 순간에서도 결국은 나를 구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다는 것을 어, 느끼게 됩니다. 어, 오늘 팔 절 말씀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시인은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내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위기의 순간 자신과 자신의 공동체를 도우시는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다는 그 말씀을, 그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경험을 통해서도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경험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 푸른나무교회 공동체 역시, 저나 우리 푸른나무교회 공동체 역시 어, 여러분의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정말 어떤 생각까지 들었는가? 아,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해서 무너지는구나, 이렇게 해서 쓰러지는구나 할 정도의 어, 그런 느낌을 어, 갖게 될 정도로 위기의 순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셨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성도님들의 뭉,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눈물 흘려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저도 정말 눈물로 기도했었습니다. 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살리셨던 그런 은혜의 경험들을 저도 가지고 있고 우리 성도님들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이 절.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났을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여러분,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정말 가장 최악의 상황까지 갈 수 있었겠죠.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아니하셨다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었을까? 정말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끔찍한 상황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회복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가장 치명적인 결과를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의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저와 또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공동체가 은혜 가운데, 그래도 연약하지만 은혜 가운데 일어서고 다시 힘을 내고 소망을 품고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이렇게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신다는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이 좋으냐 나쁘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시냐 아니시냐, 내가 하나님의 편이냐 아니냐, 이것이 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같은 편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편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면 우리는 그 어떤 위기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심을 믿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 공동체의 편이 되어주셔서 어렵고 힘든 위기의 순간 삼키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마귀의 삼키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 마귀의 올무로부터, 사냥꾼의 올무로부터 우리를 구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 편임을 믿고 우리 편임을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어떤 위기의 순간 상황이 좋으냐 나쁘냐보다 하나님이 나의 편이시냐, 내가 하나님의 편이냐를 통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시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시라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편이 되어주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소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백성에 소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소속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오늘 이번 주 둘, 두 번째 날 화요일인데요. 요즘에 참 정말 봄의 기운이 어, 우리에게 정말 따뜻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찾아오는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찾아오는 봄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봄꽃이 어, 활짝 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에도, 여러분의 신앙에도 여러분 영혼의 봄이 오기를 바랍니다. 음, 기도하시고요. 또 함께 승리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